안녕하세요.
저는 저 요크셔 테리어 열세 살 노견 있는데요. 나이가 있어서 깨가 나서 그런 건지 나가면은 그냥 응가하고 치만 하고 <laughs> 들어가려고 경비실 앞에 서 있어요. 오라고. 근데 방송에서 그 유명하신 강땡땡 힐러 선생님 말씀, <laughs> 말씀 들어보시면 산책을 되게 강조를 하시잖아요. 매일 산책해주는 게 좋다고. 좋아하는 애들은 산책을 이렇게 시켜주는 게 맞는 건데, 이렇게 정말 노견인 애들은 이렇게 정말 가기 싫어할 수도 있잖아요. 그런 애들은 싫다고 하면 안 시켜주는 게 맞는 건지 그걸 잘 모르겠어요.
뭐, 답은 알고 계실 것 같아요.
<laughs> 싫으면, 싫으면은 굳이, 예, 필수, 그렇죠.
예. 안 시켜주실, 예. 시켜주실 이유가 없어요. 예.
필수적이지는 않아요.
그리고 특히 이게 요크셔 테리어들이 이렇게 추위를 좀 많이 약해 하잖아요.
아니요, 아니요. 애,
그래서 특히나 그 겨울이나 요즘 같은 때는 이렇게 추우니까 더 안 나가려고 하는 것 같아요.
그렇죠, 그렇죠.
얘가 막 벌벌벌벌 떨고 막 이러거든요.
그렇죠.
추워가지고.
근데 열세 살 문제는 생각해보다 열세 살이면 사람이면 몇 살쯤 되죠? 한 칠십, 팔십 되죠?
한 칠십, 팔십, 칠십, 팔십.
칠십, 팔십 되면 막 걷고 싶을까요? 얘들이 저도 이게 조금만 살쪄도 걷기 힘들잖아요. 그 다음에 저희 어머니 저 같이 산에 가고 그러면 잘 못 따라오세요. 힘드니까.
아, 근데 집에서는 막 날아다녀요.
아,
네?
날아다녀요. 집에서는.
집에서 운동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, 그러면은.
그러게요.
아, 그래요?
그러니까 아까 그 말씀하시는데 앞에서 이제 애기도요라고 말씀을 하셨어요. 산책도 일종의 놀이에요. 얘네들한테는. 이 놀이를 안 가르치실 필요는 없어요. 산책이라는 거 얘 스트레스를 줄여줄 수 있는 굉장히 유효한 수단이기 때문에 어릴 때는 무조건 가급적이면은 이거를 가르쳐 주셔가지고 산책하는 즐거움은 알 수 있게 해주시되.
신발만 가려고 이거 시멘트는 안 걸으려고.
아, 그러면은 맞춰줘야죠.
어, 예.
두 마리를 데리고 가야 되니까 어려워. 근데 따로따로 갑시다 그래서 하는데 한 마리를 두고 못, 제가 못 나가겠더라고요.
그러니까 저는 뭐
집에 혼자 있으니까.
음.
대형견들이 아니면은 굳이 같이 데리고 나가셔도 상관없지 않나. 저는 뭐 그렇게 생각을 해요. 예. 대형, 중대형견이 아니, 중대형견이면은 문- 이 컨트롤하는데도 문제가 될 수 있고, 그런데 이제 소형견 두 마리면은 그 정도는 여성분이 충분히 데리고 다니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중대형견 놓치면 이렇게 안 보이는데 그렇게 어려워. <laughs>